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래서 이것도 얼마 나오는지 얼마 안 돼요, 이제.
음, 음, 여기는 이 앞전에 청무화과 가져왔던 여기, 야, 그냥 한가롭죠. 저쪽이 이제 그 영산강입니다. 저쪽 보이는 뒤에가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 권사님은 무화과가 몇 개 안 돼요. 저 논두렁에 해갖고 이렇게 쭉 해갖고 저까지 있는데, 이거를 오늘 따셨는데, 야, 제가 먹어봤는데, 야, 정말 꿀이네요. 오늘 이거 몇 개예요?
23개요.
23개요. 예, 예.
23박스.
무화과 상태가 권사님 보기에는 어때요?
내가 보기에는 이게 잘 빠진 거예요, 지금. 잘 나온 거예요.
그러죠.
예, 그리고 잘 익었어요.
근데 뭐 늦게 땄다니? 더 빨리,
아, 더 빨리 따야 맞아. 이거는 이것이 원래 이렇게 쭉 이런 그 나무는 다 따버려요.
그러면은,
이렇게 줄이 지면은.
그래요. 줄이시면. 근데 이거는 딱딱하잖아요.
예, 줄이 지면 다 딴.
요런 게시 먹어보니 정말
그렇게 이렇게 놔두면 다 처진다니까요.
이건 정말 꿀입니다. 처져요. 근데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안 처진 거죠.
예, 예, 벌어지고 벌어지고 그런 게 시장에 가서 보세요.
예.
10% 갖고 다 여러 거 생기면 다 딴다니까요.
예.
근데 우리는 너무 지금 늦게 땄다는 거지.
하여튼 요 무화과입니다. 오늘 이거는 거의 판매보다는 남악, 그 목포 남악 쪽에 봉지에다가 요거 두 개에다가 저 빨간 거 하나 요렇게 해가지고 봉지에다가 제 핸드폰 번호를 넣고 해가지고 남악 아파트에 이렇게 현관 문고리에다가 걸어 놓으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해갖고 소비자한테 맛을 보고 살 수 있게끔. 그러면 권사님 같으면 사겠습니까? 이거 먹어보면?
<laughs> 근데 나는 어쩌란가 그런 거.
모르겠어요. 예.
잘 먹는 사람은 사 먹겠죠, 이제 또.
근데 정말 다네요.
예, 엄청 달아요, 꿀 같아요.
제가 원하는 게 이겁니다.
그러니까 날씨가 좋으면 하고 비가 오면은 막 자연으로 벌어지고 물러지고 다 소비가 되어버려요.
예. 예, 예.
따서 버리고 막 그렇게 되니.
예. 하여튼 감사합니다.